자, 오늘은 27일입니다. 자, 이쪽에 그 수소 상수도 그 계량기를 3개를 놔야 되는데 지금 조그만 장비로는 저기 딱딱해서 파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게 10이라는 장비인데 큰 장비가 지금 트레일러를 타고 왔어요. 예. 덤프차 두 대를 불러 가지고 이거 흙을 떠서 이제 곰빵이라고 그러는데 옆으로 옮겨 가지고 그 상수도 그 계량기 자리를 확보해야 됩니다. 공무원이 나와 가지고 뭐 난리를 쳐갖고, 자, 오늘은 이런 작업을 하면서 또 안전에 유의하면서 자, 달려봅니다. 자, 이게 10이라는 장비가 왔죠. 자, 세륜장은 저기 돼 있고, 자, 시작합니다. 덤프차가 이렇게 두 대가 와 있으면서.